이게 무슨 맛이냐면 커스터드 같은 맛. 부드러우면서 안에가 막 달콤하고 우리나라 커스터드 치즈케이크 있지? 그런 맛. 아, 너무 과일 중에 유일하게 살찌는 게 두리안인데.
두리안이 살쪄요?
엄청 많이 쪄요. 칼로리 진짜 있잖아.
아, 그래요?
네.
두리안 파는데 어디 있어요?
네, 있어요.
그럼 두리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두리안 안 좋아해요. 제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뭐 딸기라든지 베리 종류 이런 거 좋아해요 저는. 그냥 두리안 안 좋아해. 두리안 뷔페로 가자고요? <laughs> 아, 그리고 뷔페 두리안 이런 건 맛없어. 먹으려면 좋은 걸로 먹어야지. 좋은 걸로 먹어야지. 근데 여기 두리안 뷔페 아는 사람 있어요?
두리안, 어디가 맛있어? 어.
누나 두리안 뷔페 물어봐봐. 뭐 뷔페는 지금 태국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뷔페는 모른다 하는데 치앙마이에서 두리안이 제일 유명한 곳이 있대요. 일단 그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laughs> 아이고야. 아, 두리안 파는 데 왔습니다. Come on. 여러분들, 아, 냄새 너무, 아.
여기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 특 A급 두리안. 특 AAA급.
사이즈가 틀리잖아, 다른 데하고.
사이즈가, 와, 진짜 이건 한 대 맞으면 죽겠다.
쭈빼기.
여러분들 사이즈가 내 손바닥에 한 6, 7개인데, 내 손바닥 6, 7개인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이건, 아, 음식물 쓰레기 냄새인데 이건? 와, 나 진짜 내일 방송 못할 수도 있어 진짜로.
그리고 이거 한 번 먹으면 입에서 계속 나. 계속 냄새 나.
아,
저렇게 사가지고 잘라서.
저렇게, 아, 저렇게,
근데 두리안이 비싼 이유가 이게 키로에 180이라고 써있잖아. 근데 이게 껍질까지 키로로 재서 이 안에를 팔기 때문에 가격이 되게 비싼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1kg에 180이 아니라, 그리고 이 안에 또 알이 있잖아.
아,
씨가.
아.
그래서 굉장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키로당 180바트야. 180바트면 이제 한 7,000원 정도 하거든요. 7,500원 정도.
이게 과일만을 포함한 게 아니고 전체.
근데 이거 껍질 무게까지 전체를 다 해가지고 이거 무게를 재는 거야. 그래가지고 두리안 가격이 비싸대요. 근데 누나 이거 포장돼 있는 거 사도 돼?
어!
포장돼 있는 것도 신선한 거지?
근데 사가지고 잘라달라고 해도 돼. 얼마나 살라고?
아, 싱싱한 거 한 개를 사가지고 나눠 먹으라고요? 저거 한 개? 그럼 오케이. 한 개.
안
냄새 제일 안 나는 걸로. <laughs> 냄새 제일 안 나고 제일 맛있고 막 입에 들어가면 녹고.
근데 입에 들어가고 녹으려면 냄새가 되게 많이 나고요. 약간 좀 덜 익으면 좀 더 냄새가 없어. 어떤 거 살 거야? 그러면 내가 그냥 중간 정도로 할게.
아, 제일 큰 거 고르자는데?
제일 큰 거 사, 뺐는 가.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이게 제일 큰데?
어.
아, 일단 제일 맛있는 걸로 골라달라 그랬어요. 맛있는 걸로.
보통 잘 익은 걸로. 왜냐면 너무 이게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틀려.
잘 익은 걸로.
엄청 익은 거 막 냄새 확 나고 막 짝짝 줄줄줄줄 이런 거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살짝 조금 익어서 카스타드처럼 우리나라 아로이 아로이 가.
อุ้มจะไม่ ไหวลูกมันใหญ่ หาลูก อร่อยๆให้นะเนี่ย
이게 제일 아저씨 아줌마가 제일 맛있대.
아, 이게 지금 제일 맛있대?
어.
와, 근데 얘 제일 잘생겼다, 얘가.
그러네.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거 딴 데는 못생겼어.
야, 다른 건 좀 찌그러져 있는데 쟤가 제일 잘생겼다.
내가 유명한 유튜브니까 내가 여기 소개할 테니까 제일 맛있는 걸로 골라달라고 했어.
잠깐만, 이게 진짜 제일 잘생겼다, 얘가.
되게 멋있게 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아, 저게 작다고요? 제일 커요, 저게.
아, 제일 커 가운데 있어. 9.2kg야.
어?
9.2kg.
9.2배로.
9.2kg여서 1656밧.
야, 비싸네.
되게 비싸. 두리안 되게 비싼 거야. 원래 비싸.
아, 가격이 세네. 가격이 1656밧이면 7만원이야, 7만원. 아, 한 7만 정도?
7만 원.
6만 5천, 7만원? 아, 이게 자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하나씩 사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 왜냐면 저 아줌마가 그러잖아. 사면 하나에 250 막 이러는데 통째 사는 게 훨씬 싸다고.
아, 와, 이게 두리안이 이렇게 생겼구나, 안에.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나도 처음 봐.
완전 안에,
이렇게 해서 딱 까면 이제 나와, 그 속에서. 나 옛날에 두리안 방송. 아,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거는?
이게 아까 몇 킬로지? 10킬로 나왔나, 이거? 아, 9.8킬로.
9.8kg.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여기 요렇게 딱 이렇게 가르면?
와!
아,
진짜 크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줌마 그냥 복불복인 거야. 안에 작은 거가 들 수 있고.
와, 여러분들, 와, 사이즈 봐봐. 아, 지금 먹으라고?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 아직, 아직, 아직.
아줌마가 먹어보래.
아, 누나 한번 먹어봐봐. 아,
นี่ขนาดปลายมันนะ อร่อยไหมคะ
누나 잘 먹네.
กินแล้วติดใจทุเรียนร้านนี้
아로이
나 진짜 동남아를 그렇게 많이 와도 내 두리안 먹방을 한 게 한 번밖에 없어, 나.
봐봐. 봤어?
와, 야, 진짜 가득가득 차 있네.
와. 우리한테는 안 좋은 거야. <laughs> 우리한테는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 좀 비어 있어도 되는데.
되는데.
야, 너무 가득 차 있네.
이게 조그만한 게 아까 하나 250바트였거든? 근데 이게 엄청 크잖아. 그러니까 이 아저씨 아줌마도 모르는 거야. 안에 어떤 게 어떻게 들어있을지.
근데 이게 몇 개 더 나오는 거야?
5개 정도 나온다는데? 네, 5개.
아, 그만 나와도 되는데.
나도. 조그마한 거. 큰 거 필요 없어. 작은 거.
와. 와, 근데 제대로 골랐다.
어.
아까 여러분들 저기 까놓은 거는 비교해 드릴게요.
봐봐, 저 봐봐.
여기 까놓은 것들은 그냥 막 찌그러져 있어.
250, 280.
막 찌그러져 있고 막 이런 거야. 이게 까놓은 거고. 야, 저기서 나온 거는 모양새가 완전 그냥 최고급이야.
크게 2배야.
최고급에다가 모양새 봐봐. 완전 잘 빠졌어. 딱 이렇게.
อันนั้นนิดเดียว200อ่ะ
이만큼에 200원인데 너무 크다고 아줌마가 잘 골랐다고. 쟤는 되게 클 것 같대, 아줌마가. 대박, 저 커.
와. 와, 잠깐만.
아줌마도 진짜 크다. 미쳤다! 와, 이거 완전 미쳤다.
와, 야, 이거는
이거 진짜 크다. 나 처음 봐, 이렇게 큰 거. 12년 만에 처음 봐요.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이게 아마 두리안 중에서 최고급일까?
아줌마 깜짝 놀래.
มาถ่ายรูป
아줌마가 사진 찍으래.
와.
아줌마가 나한테 사진을 찍으래잖아. 이게 없나 봐.
그냥 이 정도 크기가 없나 봐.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 감이 많았는데 나도 이거 동남아를 다니면서 두리안을 많이 봤거든요.
나
두리안을 많이 봤는데 이거는 진짜 최고급이야. 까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지가 않아. 하얀 부분이 훨씬 많고 알이 없는데,
그치, 요만큼이 껍질이거든, 원래 이렇게 다.
와, 이거 최고급이다, 여러분들. 이게 발라낸 거. 그래도 죽사장님이 미션 줬으니까 제가 제일 큰 걸로 먹겠습니다. 제가.
제가 두 번째 큰 거 먹을게요.
그래서, 아!
조심해야 돼.
와, 이거 진짜 세다.
아줌마한테 따달라고 하자, 이거.
와,
피카, 피카, 하이, 아니까.
이거 진짜 세다. 제일 큰 거 두 개입니다. 제가 제일 큰 거예요. 제가 제일 큰 걸로 갈게요.
예, 그 다음 제가 두 번째 큰 거. 잘 먹겠습니다. 맨 처음에 여러분이 이 안에 있어, 이 안에.
와, 너무 크잖아, 이거. 이 씨가 어딨어? 왜 씨가 없어.
맨 처음에 여러분이 맛있는 두리안을 먹으면 두리안을 러브 러브 사랑하게 되고, 맛 없는 두리안을 먹잖아? 그럼 두리안 못 먹어. 근데 나는 맨 처음에 태국 친구들하고 만났기 때문에 제가 제일 처음에 먹은 게 이 AAA 두리안이에요.
아, 그래? 제일 맛있는 걸 먹었네?
그래서 저 두리안 되게 사랑해요. 되게 맛있어요.
아, 손에 이미 똥내나, 진짜.
맛있어요. 아니, 원래 두리안이 씨가 진짜 크거든? 얘는 씨도 작아. 그러니까 원래 씨가 이만하거든? 씨도 조그만해. <laughs> 다 살이야. 근데 두리안이 진짜 살찌는 과일이다. 먹으면 살 대빵 쪄요. 근데 무슨 맛이냐면 커스터드 같은 맛. 부드러우면서 안에가 막 달콤하고 우리나라 커스터드 치즈케이크 있지? 그런 맛.
진짜 이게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다.
여기 이렇게 보이죠? 이거 찢으면 이렇게 있어. 커스터드 치즈. 치즈. 뉴욕 치즈케이크. 뉴욕 치즈케이크인데 약간 향이 있는 뉴욕 치즈케이크. 우리 이렇게 다른 느낌. 벽과 벽.
와.
크기?
와, 아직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이거 씨가 왜 이렇게 작아?
그러니까 원래 씨가 반이거든요. 근데 씨가 되게 조그만해. 원래 씨가 이렇게 뚱뚱하거나 안에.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엄청 맛있는 걸 걸린 건데 두리안 매니아는
최고 맛있는 거, 최고 맛있는 거.
완전 그냥 와, 오늘 운 너무 좋다, 최고다 막 이런 건데, 와,
전화 왔어. 나한테 전화 왔어. 나한테 전화 왔어. 그거 못 먹으면 가져오라고.
난 진짜, 난 아까 빌었어요. 씨가 이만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진짜.
씨가 이만해. 이런 느낌.
씨도 별로 없어.
씨가 원래 이렇게 뚱뚱한 씨가 반절이거든? 없어, 씨가 아예 없어.
씨가 없어.
다살이야. 근데 진짜 먹기 힘든가 봐. 죽을라 그래. 이게 두리안이 진짜 비싼 과일이에요.
휴지 빼라고. 아, 그런 건 없었잖아요.
솔직히 빼라.
아, 그런 건 없었잖아요. 그냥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배불러. 아, 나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어. 아, 저 진짜 좋아하는데 배불러서 못 먹겠어, 진짜.
근데 진짜 누나가 먹어본 두리안 중에 맛은 있는 거야? 진짜 제일 맛있는 거야?
제일 맛있어. 이게 진짜 최상이야.
와, 나 왜 맛을 모르겠지 나는?
카스타드 플러스 치즈케이크 맛. 이보다 맛있을 순 없다. 아, 진짜 불쌍해요. 그리고 씨가 없어. <laughs> 중요한 거는. 씨가 안 들었어.
씨가 크다며.
원래 반절이 씨거든. 씨가 없어. 먹어도 먹어도 씨가 안 나와. 원래 두리안이 먹으면 안에 씨가 요만하거든요. 살은 별로 없어. 그래서 비싼데 내 거도 씨가 없어. 씨가 막 말라붙었어. 원래 씨가 이렇게 뚱뚱하거든요. 크고. ทำไมอันนี้ข้างในไม่มีเม็ดเลยค่ะไม่มีเม็ดเลยเม็ดเล็กๆแค่นี้ไม่มีเม็ด ใช่ค่ะมันเนื้อทั้งหมดอ่ะ
เม็ดมี
방송 막 하는구나. <laughs>
와, 졸라 크다 진짜.
씨도 없어. 다 살이야. 아.
솔직히 아까 코 막고 먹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완전 뻑뻑한 고구마 있잖아.
응.
그 느낌이었어. 코 막고 먹을 때는 아 그냥 물이랑 같이 막 삼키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아 지금 냄새까지 맡으니까 너무 힘들다.
이게 어지러워. 그리고 이 냄새가 한 하루 종일 가요. 진짜 입에서 계속 트름 계속 올라와. 진짜로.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내 생에 더 이상 두리안은 없다. 진짜 오늘 마지막이야.
아, 뭐래?
내 생에 더 이상 두리안은 없다. 우와. 와, 누나는 거의 다 먹었는데?
먹고 싶어. 못 참겠어. 아, 씨가 좀 있어. 돈 벌기 힘들다.
아.
<laughs>
와.
아. 아. 아, 어지러워.
와, 진짜 어지럽다.
아, 어지러워. 진짜 어지러워.
왜 이렇게 어지럽지?
진짜. 아, 나 핑핑 돌아, 지금.
끝!
끝.